앵커리의 똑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월요일인데요. 혹시 66일 만에 좋은 습관 만들기 시작하셨나요? 임영웅 아티스트가 궤도씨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서 좋은 습관을 만드는데 66일 정도 걸리니까 좋은 습관, 특히나 건강에 좋은 습관을 만들어 보라는 권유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운동을 좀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권하는 이유가 임영웅 아티스트를 오래오래 보려면 그래야 된다. 이렇게 설명해줘서 그 이유가 더 마음에 듭니다. 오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I am Hero the Stadium 흥행감사 Sing-Along Week 안내가 떴습니다. 예매 오픈은요, 10월 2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오후 2시에 진행이 될 거고요. CGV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 현장 매표소나 티켓 판매기에서 진행이 될 텐데요. 흥행감사 스페셜 앵콜 Sing-Along은 10월 9일부터, 그러니까 이번 주 수요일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입니다. 흥행감사 스페셜 앵콜 Sing-Along Week 10월 9일 수요일부터 10월 15일 화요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진행 극장은 광주터미널, 대구 월성, 영등포, 왕십리, 용산, 창원 더시티입니다. 이번에 포맷은요, 스크린X 자막 포맷이고요. 영등포의 경우에는 10월 14일 월요일에 한정해서 2D 포맷으로 상영이 되고 10월 15일 회차는 별도 오픈이라는 공지도 있었습니다. 스크린X 자막 포맷으로 흥행감사 스페셜 앵콜 Sing-Along이 진행이 됩니다. 증정 경품은요, lenticular 미니 포스터가 진행이 되는데요. 스페셜 앵콜 Sing-Along 상영회를 관람하시고 나서 한 좌석당 미니 포스터 한 개씩을, lenticular 미니 포스터 한 개씩을 모든 관객들에게 드린다고 합니다. 이게 사이즈가 A5 사이즈라고 하네요. 금요일에 방송된 삼시세끼 라이트 2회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힐링을 선사했습니다. 요런 제목의 기사도 하나 있더라고요. 차승원, 유해진도 인정, 시청률 치트키, 임영웅 아티스트의 진가라는 기사인데요. 이건 평론가님이 쓰신 글입니다. 김상화 칼럼니스트가 쓴 글이었는데 여러 리뷰 기사 중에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승원, 유해진 콤비에게 새로운 일꾼, 아니 초대 손님이 찾아왔다. 지난 27일 방영된 TVN 삼시세끼 라이트 2회에서 한적한 시골 마을에 도착한 아티스트 임영웅 씨와 함께 펼쳐진 시끌벅적한 산촌 생활 이틀째 이야기가 그려져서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동안 삼시세끼 시리즈에서는 고정 출연진 외에도 다양한 손님들이 등장해서 재미를 줬었죠. 대부분은 차승원, 유해진 씨와 어느 정도 접점이 있는 배우들을 중심으로 섭외가 이루어졌었는데 요 문장이 참 특이했습니다. 이번만큼은 제작진이 좀 특별한 선택을 했다.
제작진의 특별한 선택이었다는 거죠. 1회에서 보면 차승원, 유해진 씨도 전혀 몰랐던 것 같습니다. 시청률 치트키라고 불리울 만큼 떴다 하면 화제성을 보장하는 임영웅 아티스트가 이번 삼시세끼의 첫 번째 초대 손님으로 등장하게 된 거죠. 첫 번째 방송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등장해서 시청률의 시작점을 만들어주면 그 다음 시청률은 어느 정도는 흥행이 보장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임영웅 아티스트를 출연시키기 위해서 제작진이 무수히 노력을 했을 겁니다. 차승원, 유해진 씨 콤비 입장에서는 낯선 존재의 등장이 좀 껄끄러울 수도 있었는데 기대 이상으로 두 사람의 관계 속에서 녹아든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임영웅 아티스트의 매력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차승원 배우가 그랬잖아요. 임영웅 아티스트라는 걸 잊어버렸다고. 그만큼 관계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서 자연스러운 매력을 선보인 게 아닐까요? 첫 번째 단락의 제목이 재밌습니다. 전날 사전답사까지 임영웅 아티스트는 역시 다르다입니다. 배우가 아닌 전업 가수이면서 엄청난 인기를 과시하는 인물의 등장은 연예계 대선배인 차승원, 유해진 씨로서는 부담스럽지 않을 수가 없었다. 부담스럽다라는 단어보다 어떻게 대해줘야 될지 잘 모를 수는 있거든요. 임영웅 아티스트의 방문에 두 사람조차 어떻게 해야 할지 살짝 막막한 듯 말을 놓기 어려워하는 장면이 방송이 됐습니다. 이 장면이 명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임영웅 아티스트가 영화 타짜의 팬이라면서 당시 극중 캐릭터인 고광열이 마셨던 술을 가져와서 두 사람에게 건넸습니다. 살짝 민망하면서도 기분이 좋아진 유해진 배우가 임영웅 아티스트가 전해준 술병을 들고 당시 대사를 재현했잖아요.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낯선 초대 손님의 등장이라는 딱딱함은 금세 사라졌다는 겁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이 선물이 감동이었다는 피드들이 있더라고요. 삼겹살을 우선 사왔는데 차승원 씨가 자주 다니는 단골 고깃집에서 삼겹살을 사온 거잖아요. 그것도 어쩜 저렇게 세심할까 그랬는데 함께 마실 술을 가지고 왔는데 유해진 씨가 타짜에서 고광열 역할이었던 유해진 씨가 마셨던 술을 준비해 왔는데 차승원 배우가 아주 재치 있게 이거 마시면서 타짜 그대로 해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니까 유해진 씨가 어디 보자 이렇게 부끄러워하면서 바로 대사를 쳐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시세끼 섭외를 받고 예전에 봤던 차승원, 유해진 배우의 작품들을 다시 보고 왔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형님들 나오셨던 영화 좀 보고 왔거든요. 저도 옛날 생각나고 좋더라고요. 광복절 특사.
이장과 군수, 신라의 달밤 이렇게 줄줄줄줄 읊는 거예요. 차승원 배우랑 함께 연기한 게 맞네 이렇게 회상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SNS에서는 세심하다 이런 반응입니다. 같이 예능을 한다고 필모그래피, 예전에 출연했던 작품을 훑는 정도가 아니라 다시 정독하고 온 거 아니냐. 참 정성스럽게 하는 사람인 듯하다. 와, 역시 이런 반응들이 있었거든요. 자칫 어색하고 경직될 수 있는 부분에 이렇게 선물 하나도 세심하게 준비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녹인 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차승원 씨가 여기 오면 입구까지만 손님 대접해주고 환복하면 끝이다. 이제부터 손님이 아니다 라고 말을 하니까 임영웅 아티스트가 마음의 준비를 다 하고 왔다 라면서 이번 촬영에 임하는 각오를 피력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영상에 보면 전날 촬영장 근처에 미리 도착해서 현장 분위기를 파악하고 있었다는 게 나오잖아요. 전날 사전 답사라니 임영웅 아티스트는 역시 다르다라는 감탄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일찍 오는 것도 아니고 전날 와서 분위기 파악을 하고 혹시 본인을 알아보면 쓱 들어가서 그냥 촬영을 할 생각이었다는 거잖아요. 이런 그의 태도에 차승원 씨, 유해진 씨도 모두 다 만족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 다음 paragraph는 손님 대접은 끝, 일꾼 모두 돌입입니다. 손님 지위가 박탈된 임영웅 아티스트에게 첫 번째 부여된 업무는 마늘 까기였는데요. 설거지 등 각종 허드렛 일이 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몫이었습니다. 처음엔 어떻게 해야 할지 별것 아닌 일인데도 살짝 막막해하는 듯 했지만 곧바로 적응했습니다. 차승원, 유해진 씨 콤비가 조언을 계속 해줘요. 그리고 엄청 챙기는 듯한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제 몫을 톡톡히 다 해냅니다. 꼼꼼하게 말이죠. 살짝 타긴 했지만 장작불로 완성한 솥밥과 된장찌개로 채워진 식사는 어떤 진수성찬 부럽지 않았습니다. 진짜 제육볶음 저 먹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촬영 3일차가 된 다음날 유해진, 임영웅 씨가 시골길을 달리면서 맑은 공기를 만끽하며 운동의 즐거움을 맛봤습니다. 이 장면도 참 좋았습니다. 특별하게 럭셔리한 곳에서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현장에 녹아들어서 유해진 씨가 달린다는 거는 다들 아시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함께 달려주는 모습이 얼마나 다정하든지요. 그리고 누른밥과 참치 김치찌개로 간단히 아침을 먹기도 했습니다. 140kg의 감자를 캐야 되는 미션도 있었는데 더운 날씨에도 아랑곳 없이 다양한 크기의 감자를 차곡차곡 소쿠리에 담으면서 목표량을 달성하는 데 성공했죠. 키가 크시면 밭일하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허리가 너무 많이 굽혀야 되니까. 임영웅 아티스트는 땀도 굉장히 많이 흘리는데 힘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삼시세끼 라이트가 배우 중심의 초대 손님 구성에서 벗어나서 차승원, 유해진 씨와 따로 개인적으로 아는 사이가 아닌 거잖아요. 전혀 접점이 없는 인물을 섭외한 건 시청률과 화제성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들이 임영웅 효과를 정말 톡톡히 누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반대로 그 연관성이나 친분이 없는 게스트가 등장을 하게 되면 프로그램을 해나가는 사람에 있어서 위험 부담이 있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색한 분위기로 기존의 흐름이 균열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염두에 둬야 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시청률 보증수표라고 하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참여는 관계자들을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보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 살짝 어색하다가 금세 예전부터 봐왔던 사이인 것처럼 적응하면서 이후 내용이 물 흐르듯이 전개가 됐습니다. 사전 답사를 할 만큼 단단히 각오한 초대 손님 임영웅 아티스트의 자세에 누가 오더라도 금세 포용할 만큼 탄탄한 호흡을 자랑하는 차승원, 유해진 씨의 부드러운 존재감이 좋은 합을 이룬 결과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MC가 있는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어색한 분위기를 좀 누그러뜨릴 수도 있는데 차승원, 유해진 씨가 배우이신 데다가 진행자가 있는 컨셉이 아니기 때문에 친분이 없는 사람이 왔을 때 이렇게 녹아들어서 프로그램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임영웅 아티스트가 하루 전에 가서 사전 답사를 하고 주변의 분위기를 익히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두 선배님에게 좋은 선물을 준비해 가는 바람에 오히려 좋아, 이런 결과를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양한 매력을 선보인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에 어느 기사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우리가 알던 임영웅이 아닌데 방송 출연도 그렇지만 웃긴 건 더 의외, 이런 기사가 실렸더라고요. 새로운 임영웅 아티스트를 발견했다, 이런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작진분들도요, 세심한 준비를 하셨던 것 같아요. 차승원 씨가 임영웅 아티스트를 이렇게 데리고 들어간 장면을 보면 축구공 두 개가 보입니다. 축구 좋아하는 임영웅 아티스트를 위한 배려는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께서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스머프 0616님이요. 서울 엄마로 불리는 홍대 땡땡땡 식당에 참바다님께서 오토바이 타고 오셔서 식사하셨다고 팬분의 목격담이 올라왔었어요. 진짜 게스트에 대해 진심인 분이구나. 감동했습니다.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었거든요. 첫 번째 방송이 되고 나서 임영웅 아티스트를 맞이하기 위한 세심한 마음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자선 축구 대회를 하잖아요. 마이 리틀 히어로 끝나고 마지막 방송 끝나고 그 라이브 방송 했을 때 자선 축구 대회 얘기를 했더라고요. 멋진 선수분들과 자선 경기를 하면 어떻겠냐, 지인들 초청해서 아는 선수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빈말이 없는 사람이구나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에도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